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사랑이 중요합니다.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진과 요란한 꽹과리가 되고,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여러분 시끄럽기만 하다는 것입니다. 이 절의 말씀 보니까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마음으로 본인이 모든 비밀을 알고 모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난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도 바울은 살았던 것입니다. 삼 절에는 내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사랑이 없다면 여러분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다면 그 사람은 전혀 보잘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다면 그 사람의 어떤 은사가 있어도 아무런 가치가 다 없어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중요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에 말세가 되면 불법이 성함으로 사랑이 다 식어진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제약이 많아질수록 이 세상은 사랑이 식어지는 것입니다. 왜 이 세상에 사랑이 식어집니까? 제약이, 불법이 제약이 가득하기 때문에 다 사랑이 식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죄가 많은 사람이 또 이와 같이 죄가 많은 사람일수록 사랑이 없어져요. 여러분, 죄가 많으니까 사람이 사랑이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사랑이 충만한 걸 보니까 죄악이 다 회개하고 깨끗한 걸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죄가 많아지면 사랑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말세가 되면 이렇게 불법이 성하게 되는, 죄가 많아서 사랑이 다 식어진다 그랬는데, 오늘 우리는 죄를 회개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서 사랑이 넘쳐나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사랑이 없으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사랑이 없으면 평안함도 없어지고 불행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 평안도 없어요.
사랑이 없으면 불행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사랑이 없으면 사탄의 공격으로 지옥이 됩니다. 다른 사람이 밉고 다른 사람이 섭섭하고 마음이 괴롭고 사랑이 없으면 슬픔이 가득하고 억울하고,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 사탄의 폭격을 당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느끼는 것은 뭐예요? 저도 사랑이 많아지면은 목회가 너무너무 쉬워. 목회가 너무너무 쉬운 걸 느끼는데, 저도 사랑이 작아질 때는 아이고 목회는 너무 힘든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 마찬가지죠? 여러분 사랑이 충만해지면 아, 신앙생활도 재밌고 쉽고, 할렐루야. 사랑이 없어지면 너무너무 힘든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 교회 중학교 이 학년 아이가 있는데 우리 어, 그 어머니가 그래요. 우리 아이, 우리 애가 달라졌어요 그러더라고. 왜 달라졌냐? 남자친구를 만나더니 달라졌대요. <laughs> 만나자마자 기쁨이 충만해지고 애가 생활이 바뀌었대. 그렇게 게을러 터지고 어, 뭐 해라래도 해도 안 하고 그러더니 전화 올 때도 늘 불친절하게 받다가 요새는 전화 오면 전화를 잘 받는데요. 너무 상냥하게 여보세요 이렇게 받는데요. 왜냐하면은 남자친구가 전화했는지 알고. <laughs> 어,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세상의 사랑도 이렇게 사람을 변화시키는데 오늘 여러분 사랑은 우리 인생을 바꿔줄 줄로 믿습니다. 어느 할아버지가 담배를 피면서 늘 담배 끈을, 그 담배를 끊고 싶어도 못 끊었어요. 그런데 어, 양로원에 가서 할, 할머니를 만났어요. 예쁜 할머니. 그런데 할머니가 말하기를 나는 담배 피는 할아버지 싫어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때부터 할머니를 이제 데이트 신청하려고 담배를, 그렇게 어려웠던 담배를 딱 끊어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사랑하면 쉬워지게 되어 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이건 무거운 것이 아니다. 오늘 사랑, 사랑이 충만하면은 오늘 세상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이 식으면 온갖 제약이 다 자라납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에 식어지고 사랑에 식어지면 세상 사랑만 가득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영혼이 병들어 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는 사람은 영혼도, 사랑이 없으면 영혼도 교회도 다 병들어요. 하는 일들마다 열매를 맺지 못하고 황폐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니까 가지가 포도나무에 떨어지면 말라진다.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말라진다 그랬어요. 여러분, 열매는 사랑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랑이 없으면 우리가 모든 것이 병들고 말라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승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영적인 복이에요. 사랑의 승리가 영적인 복이고 또 그래야 인생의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사랑이 더 많아져 갖고요, 목회를 더 잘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의 승리가 있으면요, 가정도 아름다워지고 여러분의 하는 일들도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식사를 하고 있었더니 바리새인들이, 아니 어찌하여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들과 식사를 하고 있느냐, 어, 이렇게 비판을 하고 험담을 하고 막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병든 자라야 의원이 필요하지 저들이 병든 자가 아니냐. 병든 자라야 의원이 필요하지, 예? 건강한 사람에게 의원이 쓸데없는 게 아니냐. 나는 의원으로서 병든 자 세리와 죄인을 병을 고치러, 영적인 병을 고치러 왔느니라. 나는 이 땅에 의인을 불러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이 땅에 오셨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는 의인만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죄인은 부르지 않는 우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바리새인이에요. 영적으로 바리새인 같은 삶을 사는 거예요. 오늘 의인을 부르지 말고 불쌍한 죄인들 사랑해 줄 수 있는 우리가 될 때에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리라 믿습니다. 교회를 다녀도 사랑을 실천하지 않으면요, 진리는 알아도 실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오늘 사랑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돈이 많고 환경이 아무리 좋아도 여러분 불행해지고, 돈이 많아도요 사랑이 없으면요 자살을 해버리고, 어? 얼마 전에 보니까 어떤 연예인은요, 어, 재산이 무려 이백억이요. 이백억인데 자살을 했잖아요. 그래도 교회 다니는 사람이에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왜 그럴까요? 사랑이 없으니까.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 인생이 힘들어져요. 어느 사람들은 돈이 없어서 돈만 없으면 힘들다 그러지만은 돈만이 아니에요. 우린 사랑이 없으면 힘들어지게 돼 있어요. 사랑이 없으면 너무너무 인생이 힘들어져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사랑이 넘쳐나면은 인생이 쉬워지리라 믿습니다. 할렐루야. 목사님을 사랑하게 되고 교회를 사랑하게 되고 성도를 사랑하게, 불행해 남도 불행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왜 구원했어요? 사랑하라고. 따라서 하세요. 사랑하라고. 왜 목사님 만드셨어요? 목사님 세웠어요? 사랑하라고. 목사님이 할 일은 사랑하는 일이에요. 우리 성도님이 해야 될 일은? 아, 대답을 해주세요. 성도님이 해야 될 일은? 예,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하는 거예요. 밥 먹고 뭐 합니까? 사랑하면 되는 거지. 밥 먹고 뭐해요? 사랑하는 거예요. 아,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미워하는 게 아주 은혜 받고 미워하는 것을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없으면요, 나도 변화 안 되고 남도 변화도 안 되고 사탄만 역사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도, 여러분 가정도 보세요. 아무것도 아닌 일을 가지고 옷 좀 잘 벗어놔라 막 어?
아니 아무렇게 벗으면 어때요? 옷, 옷 잘 벗어놓, 잘못 벗어놓는다고 막 부부가 싸움을 하고 막 그냥 헤어지냐 말이냐. 아, 치약 뚜껑 왜 안 닫아, 안 닫았냐 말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부부가 싸움을 하고 뭐, 예, 그만 사느니 더 사느니 막 이렇게 다투는 가정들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가정이 아무것도 아닌 일을 어? 지옥을 만들어 버려요. 저는 신조가 있어요. 생활 신조. 무조건 따라서 하자. 무조건 이해하자. 선리, 선리의, 선리의 후조치예요. 무조건 이해하는 거예요. 어떤 일이 생겨도 무조건 이해하고, 예. 어떤 일이 생겨도 무조건 이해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어, 지도하고, 그리고 이제 뭐 그 문제를 조치하고 풀어가면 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사랑으로 충만하길 바랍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 갖고 집안이 그냥 전쟁이 벌어지고 집안이 쑥대밭이 되고 막 그런 가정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들의 가정은, 여기 계신 분들은 아, 천국 같은 가정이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의 얼굴 보니까 그럴 것 같아요. 예, 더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종들은요, 하나님을 위해서 모판을 걸어가고, 하나님을 위해서 여러분, 예, 스데반 집사님 돌에 맞아 죽기도 하고 말이에요. 하나님의 종들은 순교도 했는데 우리는 예, 여러분 그 작은 거 하나 가지고 막 치약 뚜껑 하나 갖고 흔들리고, 예, 옷 안 벗었다고 흔들리고, 이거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한 거예요. 어느 성도는 왜 교회, 교회를 왜 안, 안 나왔냐 그랬더니 오만 원 잊어버려서 안 나왔대요. 아니, 오만 원 잊어버려도 교회 예수 믿어야죠. 아유, 아무것도 아닌 일을 가지고 다 흔들려요. 여러분도 그러지 않길 바랍니다. 뭐 이곳에 흔들리고 저곳에 흔들리고 예수님 언제 따라가요? 좀 은혜 받고 주님 따라가다가도 그냥 또 속상한 일이 있으면 세상 길로 가고, 주님 좀 따라가다가도 그냥 기분 나쁘면 저 세상 길로 가고, 몸만 와 있지 마음은 딴 데가 있어요. 여긴 그런 분들 없길 바랍니다. 이거에 걸리고 저거 걸리고 주님 언제 따라가요? 이것도 내려놓고 저것도 내려놓고 오늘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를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올 것이다 그랬어요. 제가 목회하면서 굉장히 힘들었던 적이 있었어요. 너무너무 힘들다. 하나님, 왜 목회가 이렇게 힘들어요? 너무너무 나는 괴롭고 힘들어요. 아, 왜 이렇게 힘들까요? 그랬더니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얘야, 네가 십자가 안 지려고 해서 이렇게 힘들지. <laughs> 여러분들도 십자가 안 지려면 힘든 거예요. 주님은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그러는데 왜 십자가를 벗어던집니까? 예? 어떤 분은 목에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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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으로 매달고 다니고 십자가는 하나도 안 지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교회 생활 하시면서 답답한 일 있고 괴로운 일 있어도 주님 나를 위해 죽으셨으니 나도 주님의 십자가 지리라, 이런 마음 가지고 십자가 지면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모두 축복받는 사람이 되리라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해하는 습관이 행복을 만드는 신호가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내 입장에서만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의 입장을 좀 생각해 봐야 돼. 내 감정만 알아달라 그러지 말고 상대방의 감정을 좀 알아줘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이해가 돼요.
다 모든 사람이 다 이해가 돼. 왜냐하면 아이고 힘들어서 그렇겠지. 힘 안 든 사람 없으니까. 그죠? 아, 사람이 괜히, 괜히 화를 냈다. 왜, 왜 화를 낼까요? 기분 좋아서 안 할까요? 힘들어서 안 할까요? 힘들어서 안 하는 거야. 아, 힘들구나. 남편이 회사 갔다 어, 어, 화를 내고 오자마자 화를 내면 어, 밥상 준비해놨다 그냥 남편이 화를 내면 같이 막 화를 내고 말이야. 내가 이렇게 밥상 준비했는데 당신이 오자마자 왜 화를 냈냐고 같이 막 싸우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남편이 오자마자 화를 내서 아우 무슨 일이 있었구나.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보다. 아유 여보 힘내요. 괜찮아요. 내가 기도하고 있으니까. 아유 아멘 좀 해주세요. 할렐루야. 그렇게 상대방의 그 힘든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내 감정만 알아달라 그러지 말고 상대방의 감정을 좀 헤아릴 수 있는. 어느 성도가 힘들어 있고 그러면 아이고 저 사람 신앙생활도 못해, 아이고 저, 저 사람 그래, 그렇게 아니라 아이고 얼마나 힘들으면 저럴까. 그래서 기도해주고 안아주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마다 신앙의 수준이 다 틀려요. 아, 그것밖에 안 되는 거 어떻게. 아, 그 사람이 그것밖에 안 되는 거 어떻게. 남편이 그것밖에 안 되는 거 어떻게. 아내가 그것밖에 안 되는 거, 우리 애가 그것밖에 안 되는 거 어떻게 그것밖에 안 되는 거. 기도해주고 타일러서 기다려야지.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다 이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이해해야 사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남이 나에게 공격을 하고 내 마음을 아프게 해도 그 사람이 그런 게 아니에요. 사탄이가 그런 거지. 사람으로 보니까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아, 이것은 마귀가 그러는 거예요. 배후에서 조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이해하는 아름다운 마음을 갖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이 없으면 여러분 축복을 받질 못해요. 마태복음 십팔 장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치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천부께서 너희를 용서치 않는다 그랬어요. 여러분이 남을 용서치 않으면 하나님도 용서하지 않는데요. 복을 못 받게 돼 있어요. 일만 달란트 용서받은 자가 일백 데나리온 용서 못한 자를 옥에 가두니까 임금이 그 사실을 알고 어떻게 했어요? 저놈을 당장 불러와라. 어? 육십만 대 일이에요. 그렇게 크게 육십, 음, 그렇게 많이 용서를 받은 그가 작은 거 육십만 대 하나 일밖에 안 되는 걸 용서 못하고 다른 사람을 멱살을 잡고 옥에 가뒀냐? 저 사람을, 저 인간을 당장 잡아서 하옥시켜라. 그렇게 꾸짖는 장면이 말씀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엄청난 죄악을 용서받은 거예요. 우리는 천국 갈 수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우리는 갖은 죄악을 저질렀고 앞으로도 죄 가운데 빠지는 우리예요. 수많은 죄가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어서 우리가 죽을 자리에 대신 죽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속죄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고, 우리가 그렇게 용서받고서 다른 사람의 잘못은 요만큼도 용서하지 못하고 남하고 갈등을 일으키고 남을 공격하고 미워하고 살아간다면 복을 받지 못해요. 절대로 복을 받지 못합니다.
남을 용서하는 것이 가장 강력한 치유, 치유하는 힘이 있는 거예요. 남을 용서하는 거. 여러분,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은 다 조건적이에요. 그렇게 좋아하다가도 친구 간에 부부 간에 좋아하다가도요, 조건에 안 맞으면 그만둬. 친구 관계도 그만둬. 다 헤어져요. 다 절단을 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가 때로는 조건에 안 맞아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고 계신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탕자가 때로는 집에 있을 때뿐만 아니라 집에 나갔을 때도 아버지는 변함없이 탕자가 회개하고 돌아오길 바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 세상 조건으로 따진다면 우리는 벌써 지옥불에 떨어졌어야 돼요. 세상 조건으로 따진다면 우리는 벌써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축복을 받지 못하고 맨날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예요. 그러나 조건적으로 대하지 않고 무조건적인 아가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한량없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끊임없이 지금 우리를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아가페 사랑을 받고 우리는 아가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데, 교회에서도 아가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성도를 사랑해야 되는데, 우리는 조건적으로 몇 번 사랑하다가 마음에 안 들으면 조건적으로 우리는 성도 간에 사랑을 하고, 집에 가서도 여러분 아가페 사랑으로 실천해야 되는데 세상적인 사랑으로 조건적인 사랑으로 사랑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들의 교회가 아가페 사랑으로 흘러넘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큰 십자가의 사랑, 그 사랑만이 교회에 흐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랑, 조건적인 사랑, 따지는 사랑, 용서 못하는 사랑, 화합하지 못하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이 다 떠나가고 하나님의 그 아가페 사랑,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엄청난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교회에, 여러분의 가슴에 흐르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아직도 조건적인 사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는 아가페 사랑을 받아 싸우니 이제 아가페 사랑으로만 이웃을 사랑하길 원하며, 하나님, 내가 아직도 남하고 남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오게 하라. 사랑하라고 말했는데 복을 받기 원하면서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우리가 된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요? 우리 모두 서로 사랑하길 바랍니다. 남을 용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아름다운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남을 미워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니 영생이 그 속에 없다 그랬어요. 구원받은 사람은 사랑을 받은 사람이에요. 구원받은 사람은 사랑이 있는 사람이에요. 사랑이 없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라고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이 넘쳐나야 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나 사랑하면, 미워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지만 사랑하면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이 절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십삼 절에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할렐루야. 제가 목회를 오래 했어요. 팔십칠 년에 개척을 해갖고 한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교회를 이렇게 하면서 하나 사랑을 실천하고 어, 서로 사랑하는 성도들은 다 복을 받더라고요. 그러나 미워하고 갈등을 일으키고 사랑하지 않는 성도는 복을 받지 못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저도 사랑을 많이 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많은 복을 저에게 주시는 것을 목회에 복을 주는 것이고, 제가 사랑이 메마를 때는 목회가 점점 어려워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랑을 실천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노아의 아들 함은 저주를 받았어요. 사랑하지 않아서. 셈과 야벳은 복을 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욥은 그 벗들을 위해서 욥기서 사십이 장 십 절에 기도해 주니까, 축복하니까 하나님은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갑절이나 욥에게 축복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마트에 가서 어떤 마트에 가서 물건을 살 때 돈이 없으면은 물건 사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예? 어려울, 어려운 게 아니라 살 수가 없지요. 사고 싶어도. 돈이 없으면 살 수가 없. 그러나 돈 있으면요. 아, 돈 있으니까 뭐 쉽게 할 수 있죠. 아, 돈이 없는 사람은 살 수가 없어요. 돈이 있는 사람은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우리에게 주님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오셨어요. 오늘 하나님이 하나님을 영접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에 여러분 앞에 엄청난 우주보다 큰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에 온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노, 요, 노, 로마서 오 장 오 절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느니라. 여러분, 저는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지 몰라요. 하나님을 모시는 순간에 우주 같은 큰 사랑을 저는 받았어요. 바다를, 바다를, 바다를 바라보면서 얼마나 바다가 넓습니까? 그러나 제 마음이 하나님을 모시는 순간에 바다같이 넓어졌어요. 꽃을 바라보면 꽃이 얼마나 아름다워요. 꽃과 같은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나니까 내 마음이 꽃처럼 아름다워졌어요. 저의 고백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그리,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꽃처럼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마음 안에 계시니 여러분 꽃처럼 아름다운 존재가 된 것입니다. 바다처럼 넓은 사랑을 가진 그 사랑의 주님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계시니 여러분은 바다같이 넓은 사랑을 가진 것입니다. 사랑이 없다고 말하지 마세요. 돈이 없으면 물건을 구입할 수 없고 돈이 있으면 물건을 구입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와 있는 사랑을 가지고 사랑이 없다고 하지 마세요. 그 사랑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길 때 하나님은 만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우리는 뭐예요? 가지.
여러분, 가지요. 예수님은 뭐예요? 포도나무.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포도나무에게 붙은 가지였어요. 가지가 됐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포도나무와 가지는 한 나무예요. 포도나무는 가지 안에, 가지는 포도나무 안에, 우리는 하나가 되었어요. 예수님은 머리, 교회는 그, 그의 몸이라 하나가 되었어요. 포도나무의 양분은 가지의 양분이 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포도나무의 능력은 가지의 능력이 된 것으로 아, 교회를 섬기시고, 더 큰 상으로 목사님, 목사님을 섬기시고, 더 큰 사랑으로 성도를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 요한일서 오 장 삼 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이것이니 그의 계명을 지키나. 여러분, 계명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어떻게 사랑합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남편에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아내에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다른 성도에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정말 남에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하는 것이니 우리 모두 사랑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남을 우리가 용서치 못하거나 미움이 가득한 우리가 되지 않기를 바라고 용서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빌라도 군병들을 향하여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 자기가 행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우리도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길 바랍니다. 저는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제가 아무리 잘못 안 했어도 저에게, 저에게 해를 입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저는 다 모든 사람을 용서하기로 했어요. 할렐루야. 누가 저에게 어떤 잘못해도 아, 다 용서하, 용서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는 복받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용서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스데반, 스데반은 고통을 당하면서도 어떻게 했어요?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얼굴이 천사처럼 빛나면서 용서해준 스데반의 모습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여러분 사랑하지 못하는 건 욕심 때문에 그래요. 욕심 때문에 미워하고, 욕심 때문에 불만하고, 욕심 때문에 여러분 이해하지 못하고, 욕심 때문에 싸움하고, 욕심 때문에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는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욕심 부리기보다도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하실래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시다. 할렐루야. 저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요. 아까 찬송을 부르는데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하늘과 땅에서 나의 사모할 자 주밖에 없나이다. 할렐루야. 나는 오직 주만, 주밖에 없어요. 오늘 주님을 사랑하는 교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길을 가도 주님이 생각나기 바랍니다. 언제나 주님만이 생각나길 바랍니다. 차를 타고 가도 주님이 생각나기 바랍니다. 언제나 주님만 생각나고 그리워지고 좋아지기 바랍니다. 우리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 남자친구를 만나서 날마다 남자친구가 생각이 난다잖아요.
오늘 우리는 주님이 생각이 나야 돼요. 할렐루야. 문제 있을 때만 주님이 생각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좋아서 생각이 나야 돼요. 길을 가면서, 마트에 가면서 주님 함께 하시죠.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야 성령이 충만해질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발걸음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은 사랑하는 게 떠오르는 거예요. 집, 집을, 집을 사랑하면 집이 떠오르게 돼 있어요. 사람을 사랑하면 사랑이 사람이 떠오르게 돼 있어요. 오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님이 떠올라야 돼요. 우리 머릿속에 주님만이 떠오르기 바랍니다. 주님만이 생각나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만을 좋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무화과나무에 소출이 없어도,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밭에 식물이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로다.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 주님만을 생각하기 바랍니다. 주님만을 좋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보다 사랑하는 게 없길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의 눈에서는 눈물이 마를 날이 없어요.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은 하지만은, 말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은, 성도들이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주님보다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의 눈물은 말, 마를 날이 없어요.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주님의 눈에서는 눈물이 마를 날이 없어요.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은 세상을 좋아하는 우리들의 모습 때문에 주님의 눈에서는 눈물이 마를 날이 없는데, 오늘 우리 모두가 주님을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바라고, 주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 나는 죽고 주님이 내 안에서 살기를 바라고, 나를 허물고 그리스도를 세우시기 바라고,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어지길 바라고, 주님을 위해 사는 사람에게 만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주님을 사랑하기 바랍니다. 주님만을 좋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만을 생각하기 바랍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만족합니다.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어요. 우리 주님 모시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랑이 넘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